안녕하십니까. 2021년 12월 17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요새 언론 보도에 보면 하루가 다르게 공수처가 법조팀 기자들에 대해서 통신기록 조회를 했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대략 얼마나 되나 했더니 진짜 하루가 다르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를 보니까 공수처가 올해 8월부터 10월까지 법조팀 소속 3명을 상대로 6차례 이상, 그 다음에 채널A 법조팀 4명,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정치부 기자 1명까지 이렇게 5명을 대상으로 8차례 이상 통신자료를 조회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또 경향신문 보도를 보면 공수처가 경향신문 법조팀 기자가 하니까 3명인 모양인데 그 사람들을 상대로 통신기록 조회를 했고, 사건팀 기자, 흔히 경찰 기자라고 하는데 여기 한 명한테도 6번의 통신자료 조회를 했다. 근데 경향신문 보도를 보면 공수처만 이랬다는 것이 아니고요. 검찰, 경찰도 통신기록 조회를 했다, 이런 보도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공수처가, 이게 맨 처음에 TV조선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TV조선 기자들에 대해서 공수처가 통신기록 조회를 했다. 그래서 TV조선에 대한 일종의 보복. 그러니까 이제 공수처 과거에 그 김진욱 공수처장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황제조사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황제조사하는 그 CCTV 장면 같은 걸 TV조선이 특종 보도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부분에 대한 일종의 보복성 통신기록 조회 아니냐, 내지는 거기에 제보자를 찾아내기 위한 것 아니냐, 이런 이제 분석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이걸 보면 꼭 그것 때문만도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TV조선에 대해서는 그런 이유로 했을 것 같은 추정이 가능한데, 다른 데도 다 지금 통신기록 조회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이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 그래서 지금까지 보도된 내용들을 보니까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채널A, 문화일보, 헤럴드경제, 연합뉴스, 뉴시스, TV조선, OBS, 아시아투데이, 이래서 모두 13곳 법조팀과 일부 정치부 기자들까지. 근데 이 정치부 기자도 채널A 정치부 기자 같은 경우는 윤석열 캠프에 드나들면서 취재하는 정치부 기자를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전부 다 통신기록 조회를 했다. 이런 것이죠. 그러면 우선 이게 합법적이냐? 공수처는 이 조회는 적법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네들이 수사 대상, 수사를 하고 있는 사람이 기자 누구와 통화를 했느냐 하는 걸 자기들이 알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적법하게 수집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근데 이게 엉터리다, 말이 안 되는 주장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올해 8월 6일 날 TV조선 법조팀 기자한테, 그러니까 현장 기자, 데스크, 국장 뭐 이런 사람들까지 그 법조팀 보고 라인을 하루에 다 조회를 했거든요. 그럼 이거는 통화 상대방이 누구냐 하는 걸 알기 위한 게 아니라고 봐야 되죠. 왜 그러냐? 그 통화 상대방이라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윤석열 후보였다 그러면 윤석열 후보가 법조팀에, TV조선 법조팀의 기자를 같은 날에 기자, 데스크, 그 위에 선까지 다 통화하느냐? 그런 일은 없습니다. 왜 없냐? 만약에 자기와 관련한 뭔가 항의를 한다든가 아니면 뭘 바로잡아 달라고 얘기를 할 경우에는 그 중에 뭐 한 사람이나 대개 윗사람하고 통화를 하죠. 뭐 사회부장이나 뭐 아니면 뭐 본부장이나 보도본부장이나 이런 사람하고 통화하면 되는 것이지, 현장 기자부터 그 위까지 다 통화할 가능성 거의 제로입니다. 저희 기자 경험으로 보면. 그렇다면 그렇게 했다는 얘기는 결국 이 사람들의 통화 내역을 다 뽑아봤다. 그거는 합법적이 아니다 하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공수처 존폐기로라는, 왜냐하면 이거는 수사하면요, 이거 수사권 남용입니다. 그런데 지금 TV조선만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무려 13군데의 언론기관, 그것도 법조팀 기자만 한 것도 아니고 또 정치부 기자를 상대로도 이렇게 했다. 그래서 지금 그 법률상, 제도상 보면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이 없이 그 대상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그 다음에 가입한 날짜, 해지한 날짜, 뭐 이런 것들을 이동통신사로부터 수사기관이 받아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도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근데 이렇게 조회를 했다는 사실은 금융계좌 같은 걸 조회하면 통보를 해줘야 되거든요, 본인한테. 근데 이거는 그런 규정도 없어서 통보도 안 합니다. 그래서 내 전화번호하고 내가 누구랑 통화했는가 하는 것이 과연 털렸는가 수사기관에, 이걸 알아보려면 이동통신사에 그 기록을 달라고 본인이 요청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많은 그 기자들이 자기 전화를 누구랑 했다 하는 것이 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보도를 했다는 것은 이 기자들이 TV조선이 최초 보도를 한 이후에 자기들도 그럼 우리 것도 들여다본 것 아니야? 라고 해서 이동통신사, 자기가 거래하는 이동통신사, 뭐 KT든 뭐 SKT든 뭐 이런 데다가 얘기를 해서 거기서부터 자료를 받아봤기 때문에 나오는 기사입니다.
근데 그 자체가 위법은 아니라는 거죠. 현행 제도상. 자, 그러면 이제 도대체 이 공수처 뿐만 아니고 검찰, 그 다음에 경찰청, 왜냐면 뭐 중앙지검, 서울경찰청, 경기남부경찰청 뭐 이런 데도 보니까 경향신문 법조팀 기자한테 통신기록 이것을 경향신문 법조팀 기자가 누구랑 언제 통화했는지 이 부분을 다 그 다른 곳도 확인해 갔더군요. 그렇게 되니까 그럼 도대체 왜 그랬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해지는 대목인데, 통신기록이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도청하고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누가 누구와 통화를 했다는 것이죠. 뭐 몇 초 또는 몇 분 뭐 이렇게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거 기록만 나오지 통화 내용은 안 나옵니다. 통화 내용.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결국 내용은 모르는데 누가 누구랑 통화했다는 사실, 이것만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수사기관이 그걸 알아서 과연 어디에 써먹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해지는 대목인데, 그래서 사실 기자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하고 통화를 하게 됩니다. 많은 취재원들하고 통화를 하게 되죠. 뭐 같은 취재를 하더라도 이 사람한테도, 특히 사회부 기자들의 경우에, 정치부 기자들의 경우에는 정치인들하고 통화하는 것이 대부분이겠지만, 사회부 기자들의 경우에는 사회부 사건이라는 게 뭐 특별히 어디로 특정돼 있지 않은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직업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자기가 예를 들어서 교육부를 담당한다, 교육 문제를 담당한다 그러면 주로 교육 담당하는 사람들하고 통화를 할 가능성이 많고, 그러나 사건 기자들의 경우에는 온갖 사건 연관된 사람들을 다 취재 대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 다 통화를, 법조팀 같으면 주로 저 법조 그 근무자들, 변호사들 뭐 이런 사람들하고 통화를 하게 되겠죠. 뭐 그 중에는 현직도 있을 것이고 전직도 있을 것이고 뭐 이런 얘기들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렇게 많은 취재원들과 통화를 한 사실을 이걸 굳이 그러니까 수사기관들이 알려고 하는 이유, 그거는 첫 번째, 누구랑 통화했느냐는 거 가지고 이 수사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기 위한 것이다. 두 번째, 그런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나중에 별건 조사를 하는 곳 같은데도 활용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엉뚱한 사람하고 계속 여러 차례 통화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뭔가 뭐 사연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런 것들을 이제 추궁할 자료 같은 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이 자체가 직권남용이죠. 별건 수사 그걸 하면 안 된다고 역대 뭐 검찰총장이든 뭐 누구든 늘 해왔고요. 수사기관이 별건 수사라는 게 뭔지는 아시죠? 이런 혐의로 누구를 수사하다 보니까 다른 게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과 전혀 관련 없는 거. 그걸 또 수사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이 수사 대상자가 방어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는 일, 이거는 인권 침해거든요. 사실 과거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자, 이런 수사기관의 무차별적인 통신조회, 이게 인권을 침해할 소지가 많다. 그래서 개선을 요구했는데 개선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지금 공수처와 검찰, 경찰이 최대한 활용하고 있는 셈이죠. 자, 이렇게 되면 그 조회 대상이 된 기자들. 근데 이게 말이 그렇지 기자들만 지금 조회 대상이 됐는지 아니면 일반인들도 무차별적으로 지금 털리고 있는지. 저도 그래서 한번 이동통신사에 제 전화 이걸 뭐 조회한 사람이 있는지 조회한 곳이 있는지 한번 좀 알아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보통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인권 침해적 요소가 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특히 지금 문재인 정부의 공수처, 검찰, 경찰 이런 데에서 무차별적으로 이 조회를 하고 있는 이유가, 그것도 뭐 하루에 뭐 막 그 법조팀 보고라인 전체를 조회하고 이런 일들이 왜 벌어질까? 이거야말로 정말 수사권 남용이고 인권 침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거를 법률적으로 제도적으로 좀 법원의 영장 없이, 왜냐하면 범죄 혐의가 있을 때 사실은 통신기록조회 같은 걸 해야 되는 게 원칙이다 하는 차원에서 본다면, 지금 공수처나 특히 공수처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이거는 남용으로 보이는데, 이걸 정치권에서 제도적으로 막아야 될 것이고, 정치권에서 안 막는다고 한다면 언론, 시민단체 뭐 이런 데에서 계속해서 이와 관련해서 정말 인권을 지키는 운동을 전개해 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도 자기 통신 기록이 지금 수사기관에 의해서 무차별적으로 털릴 가능성, 저는 얼마든지 털리고 있을 가능성, 또 이미 털렸을 가능성 얼마든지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이 부분에 관해서 책임져야 될 사람, 저는 뭐 공수처는 틀림없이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공수처가 지금 뭐 적법하다 얘기하지만 그건 수사를 해봐야 하는 거고요. 제가 보건대는 적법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건 너무나 횟수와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이건 뭔가 다른 목적에 활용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던 것 아닌가. 그게 이번에 적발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시민단체가 고발을 했으니까 검찰이 하루빨리 이런 수사권 남용 이 부분에 관해서 수사를 해서 책임 있는 사람을 처벌해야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민주주의적 가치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